살균, 해독하고 살균합니다. 그 다음 깨끗하게, 피도 깨끗하죠. 혈액도 정화합니다. 그 다음 세포도 재생합니다. 여러분 지금 효소는 두 가지를 한다 그랬어. 소화작용하고 대사작용을 하는데 소화작용은 우선순위를 한다는 게 중요한 거고요. 대사작용은 하는 일이 많아요, 안 많아요?
많아요.
이렇게 많아요. 그래서 우리 조물주가 어떻게 했냐면 소화작용하는 기술자는 30명의 기술자를 배치했다면 대사작용하는 데는 70명의 기술자를 배치했다는 거예요. 그럼 70명의 기술자를 배치했는데 그러면 기술자가 더 많이 지금 왜냐면 할 일이 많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음식을 소식해야 된다. 우리는 선조 때부터 이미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소화작용이 우선을 가기 때문에 우선 입에 음식이 들어오면 대사작용하던 기술자가 소화작용하러 가버리는 거예요. 입에 음식이 들어오면 소화하던 기술자가 대사하던 기술자가 소화작용하러 간다. 왜? 먼저 우선순위를 갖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슨 순위 간다고요?
우선순위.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효소식 할 때 밥 먹으라 그래요? 안 먹으라 그래요? 밥 먹지 말라 그러죠. 그게 뭐냐면 우리 기술자를 소화작용하는 기술자를 하나도 쓰지 말고 이 기술자를 대사작용하는데 몰아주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몰아주기 위해서. 이해되셨죠?
네.
그래서 지금 봐요. 분해하고 배출하고 항염도 하고, 항염이라는 게 뭐예요? 염증도 퇴치하는 거예요. 해독하고 살균하고 피도 깨끗하게 하고, 네, 세포도 재생하고 하는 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데 대개 우리가 너무 많이 먹다 보면 소화하는 기술자를 갖다 소화작용하는데 기술자를 뺏겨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사작용하는 기술자를 턱없이 부족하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이거를 하다가 항염 항균작용하다가 기술자는 소화작용하러 가고 입에 음식이 들어오면 또 혈액도 깨끗하게 하다가 입에 음식이 들어가면 소화작용하라고 기술자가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우리 몸은 어떻게 돼요? 쌓이고 굳어지고 막히는 거예요. 쌓이고 굳어지고 막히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병원에 가면 어떻게 돼요? 뭐라 그래요? 대사증후군이라 그래. 쌓이고 굳어지고 막히면 당뇨나 혈압이나 고지혈이나 암이나 반드시 이런 질병에 걸리게 되어 있는 거예요. 왜? 고여있는 물은 썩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 흐르는 시냇물, 흐르는 계곡에는 물이 썩지 않아요. 근데 고여있는 데는, 고여있는 연못같이 고여있는 데는 벌레가 생겨요? 안 생겨요? 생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 몸도 똑같아요. 여기서 대사가 안 되면 대사증후군에 걸린다. 이게 쌓이고 굳어지고 막혀서 오는 거다. 쌓이고 굳어지고 막혀서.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 쌓이고 굳어지고 막혀서 당뇨나 혈압이나 암이 걸렸는데, 근데 여러분들 약을 먹어야 될까요? 청소를 해야 될까요?
청소를 하는 게 바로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계시는 인체 정화 프로그램입니다. 인체 정화 프로그램. 네, 청소를 해야 되겠죠. 청소. 그 다음에 청소를 해야 되고, 청소하고 또 어떻게 해요? 부족한 효소를 보충해줘야지. 우리 몸에서 효소가 활성이 돼야지 내 몸이 건강하잖아요. 대사작용을 잘할 수 있게 효소를 어떻게 해요? 보충해줘야 되는데, 부족한 효소를 보충해줘야 되는데 우리 지금 좋은 효소에서 나오는 게 뭐라고요? 3차 발효 복합 배양물. 네, 복합 배양물. 근데 여러분들 보세요. 처음에 인체정화를 볼게요. 인체정화 첫 번째 단계가 대변길을 열어줘야 돼요. 대변길. 여러분들 대변이 우리 몸에서 가장 지독한, 여기 지금 음식 먹은 찌꺼기 어디로 버려준다 그랬어요? 대변으로 버려준다 그랬잖아요. 그죠? 이 대변으로 버려주는데 음식 먹은 찌꺼기니까 깨끗할까요? 더러울까요? 우리 몸에서 가장 지독한 독소예요. 가장 지독한 독소가 대변으로 시원하게 빠져나가야 돼요. 근데 시원하게 빠져나가야 되는데 우리 장이 이렇게 꾸불꾸불한 장이 이 장 사이에, 장벽 사이에 융모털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 융모털 사이에 빼곡하게 변들이 쌓여 있는 거예요. 이걸 갖다가 뭐라 그래요? 숙변들이 많이 쌓여 있어요. 이 숙변들이 쌓여 있는데 이 융모털의 숙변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우리가 먹거리에 의해서 우리가 먹고 식이 섬유질이 많은 거 있죠. 여러분들 섬유질 많은 야채라든가 우리가 밥도 쌀밥이 좋다 그래요? 현미밥이 좋다 그래요? 네, 현미밥이 좋다는 거는 섬유질이 많고 영양이 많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섬유질이 많은 음식, 먹거리 이거를 먹어서 먹으면 장이 북적북적 움직여서 여기에 융모털 사이에 있는 거를 떡 털어내게끔 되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지금 먹거리가 여러분들이 제대로 먹냐 이거죠. 여러분들 제대로 드세요? 이 현미밥에 야채 많이 드시고 야채나 해조류 이런 거 많이 드셔야 되는데 지금 이런 거 야채를 제대로 먹으려면 이만한 소쿠리로 한 바구니 먹어야지만 야채를. 그런데 여러분들 하루 이만큼 드실 수 있으세요? 야채? 잘 못 드시잖아. 근데 지금 우리가 지금 여기에 미리안 클린이 미역 다시마 톳입니다. 미역 다시마 톳. 여러분들 여기에 가장 식이섬유, 섬유질이 많고 영양이 많은 바다에서 나는 섬유질입니다. 그게 미역 다시마 톳인데 이거를 3번을 발효했어요. 3번을 발효했더니 여기에 어마어마한 미생물들이 많겠죠. 근데 얘가 장을 북적북적 움직여요. 장이 안 움직이다가 장이 움직이면 싸르르 배가 아플 수는 있어요. 배가 싸르르 아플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러다가 시원하게 배변하면은 전혀 괜찮습니다. 그래서 얘가 미역 다시마 톳 발효한 요게 지금 이 변이라는 거는요. 우리가 변 상태에 따라서 건강의 척도를 알 수 있는 거야. 근데 여러분들 뭐 나는 3일에 한 번씩 본다, 나는 10일에 한 번씩 본다 이러시는 분들 계시죠. 근데 3일에 한 번 보고 10일에 한 번 보는 게 정상일까요?
보통요, 하루에 변 2번 정도 보는 게 정상이랍니다. 2번. 뭐 두세 번도 볼 수 있고 한두 번도 볼 수 있는 건데요. 평균 잡아서 2번 이렇게 보는 게 정상이래요. 왜냐하면 보니까 이 변도 20시간 안에 우리 몸에서 다 배출이 돼야 되는데 여러분들 일주일 만에 변을 봤다, 열흘 만에 변 봤다 이러시는 분들 많잖아요. 이거는 자기 장에, 이 장의 문제만 있는 게 아니라 얘가 장 누수가 되는 거예요. 변을 여기서 장벽을 뚫고 나오는 거예요. 얘가 독가스가 말하자면 변 장벽을 뚫고 나오면 얘가 어떻게 혈액을 타고 다니는 거야. 혈액을 타고. 그러면 혈액을 타고 다니면 어떻게 될까요? 혈액을 타고 다니면 혈액이 오염되는 거예요. 오염. 혈액이 똥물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 장이 여러분들 변비를 그냥 허술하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변비가 굉장히 위험한 거다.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시고, 그런데 이게 지금 북적북적 움직이면서 털어낸다. 시원하게 배변을 시키는 게 바로 배변길 열어주는 내일 오늘 저녁에 여러분들 브림토에 들어가면 요거를 한번 또 체험하실 수 있게끔 드립니다. 그래서 미리한 클린으로, 그리고 장 모양이라든가 색깔이라든가 그 다음에 물에 뜨는지 부변이라든가 여러 가지 형태로다가 지금 건강한 변인지를 척도를 여러분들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소변길입니다. 소변길. 여러분들 소변길 뭐예요? 내가 매일매일 마신 물, 매일매일 마신 물이 내 피의 노폐물을 청소하는데 어디서 청소해요? 신장에서. 신장에서 청소해서 방광에 저장을 했다가 소변으로 시원하게 버려줍니다. 그게 바로 소변길이에요. 그래서 소변인데 여러분들 소변이 하루에 물을 얼만큼 드시느냐가 또 중요하죠. 여러분들 보통 하루에 물을 얼만큼 드시라고 그래요? 2리터 정도. 네, 평균 2리터. 평균 2리터입니다. 사람에 따라 키가 크고 이렇게 등치가 크고 하시는 분들은, 키가 크신 분들은 또 3리터도 드실 수 있고요. 또 환자에 따라서 신장 사구체가 안 좋으신 분들은 또 물을 더 적게 드실 수도 있어요. 평균적으로 2리터라면, 평균적으로 2리터면 여러분들 한 대병 한 병이에요. 대병 한 병. 그 대병 한 병 정도의 물을 마셔야 된다는 거지. 그럼 내 피의 노폐물을 청소하는데 방광에 저장을 했다가 소변으로 버려주는데 여기다가 한 번을 여과를 시켜요. 소변으로 버려주는데 신장 사구체에서 여과를 시키는데 이 사구체가 어떻게 생겼냐면 실타래처럼 아주 곱게 고운 혈관으로 되어 있어요. 그럼 고운 혈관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서 피를 여과를 시키는 거예요. 여과를 시켜서 깨끗한 피는 어디로 보내냐면 간으로 보내고, 깨끗한 피는 간으로 보내고 찌꺼기는 끌고 나가야 돼. 어디로 끌고 나가? 소변으로 끌고 나가야 돼요. 그래서 방광에 저장을 했다가 소변으로 끌고 나가야 되는데 이게 자꾸 사구체가 어떻게 돼요? 모세혈관이라 그랬죠? 혈관이, 피가 혈액이 오염되면 얘가 어떻게 돼요? 여과율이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여과율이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막히게 되는 거예요. 여기가 막히는 거예요. 여과율이 떨어지면 어떻게 된다고요?
네, 막힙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과율이 떨어지니 점점 당신의 신장 사구체가 막혀가고 있습니다. 여과율이 40%밖에 안 남았습니다. 여과율이 25%밖에 안 남았습니다. 의사 선생님의 선고를 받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25% 정도면 거의 지금 투석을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준비. 투석을 준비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굉장히 지금 중요한 시간이세요. 어떤 한 분이 지금 졸으시려고 지금 눈을, 네, 지금 어떡하지? 어떡하죠? 네. 강의하지 말까요? 강의하지 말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눈 뜨셨어요. 네, 눈 뜨셨어. 박수 치니까 여러분이 박수 더 크게 한 번 더 쳐볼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눈 뜨셨어요, 이제. 안 졸리실 거죠? 졸리시면 양쪽에 사이드 길가에서 좀 서서 강의를 경청을 하셔도 좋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사구체가 막혀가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사구체가 막혀가면 급기야는 뭘 한다 그랬어요? 투석을 하는 거예요. 근데 투석을 하는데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있잖아요. 내가 물이 안 먹혀서 안 먹었어요? 아니면 먹고 싶은데 안 먹었어요? 안 먹혀서 안 먹었다는 거는 내가 한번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지금 나는 물을 잘 안 먹었다. 물이 먹기가 싫어서 안 먹었다 하시는 분 손 좀 들어보세요. 물이 먹기가 싫다. 네네, 꽤 있으세요. 물이 잘 안 먹혔다. 그러면 지금 물이 잘 안 먹히는데 맹물을, 우리 생수를 그냥 드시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